올봄 코로나 사태 이후 5만 원권 환수율이 역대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신사임당이 자가격리에 들어가는 것 아니냐는 우스갯소리도 나오고 있죠. 이게 어떤 사회적 현상을 의미하는지 지금부터 따져보겠습니다. 자, 윤슬기 기자, 한국은행이 5만 원권을 찍어내면 이게 시중을 돌아다니다가 다시 은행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중간에서 사라지는 게 많다 이런 뜻이죠?
네. 그렇습니다. 올 들어 한국은행이 5만 원권 4장을 발행하면 한국은행으로 다시 돌아오는 거는 단 한 장. 즉 환수율이 25.4%에 그쳐 이 5만 원권이 나온 2009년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예.
지난해 환수율이 60.1%, 또 최근 5년간 40% 아래로 떨어진 적이 없다는 점에서 눈에 띄게 낮은 수치죠. 반면 올해 1만 원권 환수율은 70.5%, 또 5천 원과 1,000원은 각각 86%대로 나타났습니다.
예, 정말 이상하네요. 이게 정말 코로나 때문일까요? 그럼 그 돈은 다 어디로 갔을까요?
네, 일반적으로 경제가 불안하면 고액권을 보유하려는 경향이 커진다고 하죠. 게다가 올해는 현금 거래 비중이 높은 여가 서비스와 숙박 음식업이 직격탄을 맞은 걸로 나타났는데요. 업황 부진으로 5만 원권 환수에 부정적인 충격이 발생했다는 게 한국은행의 추정입니다. 그러니까 수중에 5만 원이 들어오면 이 돈이 다시 안 나간다는 거죠.
예.
가계와 기업들이 현금 보유를 늘리고 투자나 소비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화폐 유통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자, 이게 정말 코로나 때문이라면 뭐 우리만 그런 건 아니니까 다른 나라도 고액권은 역시 환수율이 낮습니까?
그렇습니다. 유로화도 100유로 이상의 고액권은 올해 환수율이 지난해보다 19.3%포인트 떨어졌는데요. 그래도 70%를 훌쩍 넘어서 우리보다는 훨씬 높죠. 미 100달러도 경제 위기 때마다 환수율이 떨어지긴 했지만 보시다시피 5만 원권처럼 큰 폭의 하락을 보인 적은 없었습니다. 자, 고액권 환수율이 이렇게 낮은 이유에 대해 한국은행은 OECD 국가 중 자영업자 비중이 6번째로 많은 이 경제 구조를 그 이유로 꼽았죠.
자, 그런데 돈이라는 게 계속 돌아야 경제에 활력이 생기는 건데 이렇게 어디엔가 한 군데 계속 잠겨 있으면 곤란하지 않겠습니까?
네, 이 코로나 사태로 인한 단기 현상이라는 게 한국은행의 입장인데요. 만약에 장기화될 경우 어떤 부작용이 우려되는지 직접 들어보실까요?
집에 돈을 가지고 있다가 현금으로 뭔가를 거래하게 되면은 현금의 불투명성, 이게 추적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게 장기화하면 지하경제 규모가 커질 우려가 있다 뭐 이런 얘기군요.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가벼운 마음으로 질문했는데 윤 기자 얘기 듣고 보니까 좀 심각한 얘기네요.
네.
예, 윤슬기 기자 잘 들었습니다.